렛츠 하이킥 화이팅!
배틀로봇 제1라운드 1조 스텔스 대 렛츠 하이킥.
경기 시작합니다. 자, 레츠 하이킥. 자, 쇄도했습니다만.
이야, 네. 아, 지금 사실은 레츠 하이킥 입장에서는 상당히 껄끄러운 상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워낙 또 낮아요.
네. 그렇죠.
레츠 하이킥도 물론 CO2의 슈퍼 파워긴 하지만 상대 로봇을 들어야 되는 입장인데,
예. 그렇죠. 앞부분이 걸려야 들 수
네.
네.
있는 상황이 펼쳐지는데,
근데 오히려 타고 올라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걸 노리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그렇습니다. 지금 레츠 하이킥의 리프트가 지금 지면보다 지금 스텔스가 더 낮아요.
스텔스에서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설령 잘못해서 올라타는 상황이 벌어져서 레츠 하이킥이 뒤집어지기라도 된다면 레츠 하이킥은 쉽게 또 전복된 걸 갖다 회복하는 여유가 좀 적거든요.
네. 네.
아, 좀 불리한 위치에 거죠.
아! 제가 들렸다가
자, 지금 벙커문 열린 상태로 밀어붙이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예, 아, 지금 후미를 지금 공격할까 하고서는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요.
자, 스텔스의 지금 회전 디스크는 자, 아주 낮은 곳에서 지금 아주 힘차게 돌아가고 있고, 자,
아!
까다로운 상대를 만났어요. 하이킥.
1조 첫 번째 경기가 이렇게 박진감 넘치면 오늘 글쎄요, 또 제 목이 성해하질 않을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아, 자, 벽 쪽으로!
아, 몰아붙이고 있는 하이킥.
자, 하이킥.
자, 다시 벙커 쪽!
자, 또!